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 하나님의 우주 창조와 인간의 종교적 상상 그리고 삶의 목표 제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묵상의 화두가 나의 정의를 세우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걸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이 화두를 마음속에 넣어 이 년 육 개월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육 년 초겨울, 아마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초 어느 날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제가 출근하던 곳이 서울시경 건물 맞은편에 있어서 그 일대는 촛불 시위로 토요일마다 몹시 혼잡했습니다. 그날은 경복궁역 사거리에서 자하문 쪽으로 가는 길에 항상 벽을 쌓고 있던 경찰 벽이 사라지고 오랜만에 뻥 뚫려서 몹시 상쾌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시위대가 청와대를 향해서 행진하고 있었고 저도 그 뒤를 따라갔죠. 시위대는 청와대 삼거리에서 길이 막혀 일부는 앉아서 시위를 했고 일부는 서서 구호를 외쳤습니다. 저는 시위대 뒤끝을 따라가다가 시위의 분위기만 가슴에 담고 일찍 집으로 가기 위해서 경복궁역 네거리에서 사직터널 쪽으로 길을 잡아 가고 있었습니다. 집이 독립문역 부근에 있었기 때문에 걸어서 사직터널을 지나가게 되어 있었죠. 저는 권력이 무엇이기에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한 달 넘게 기를 쓰고 대통령 물러나라고 외치고 또 권력을 잡은 자들은 갖은 수단을 동원하여 자신들의 불법과 비리를 감추려 급급하고 있는지 생각했습니다. 저는 권력을 둘러싼 갈등과 투쟁 끝에 진정한 정의를 찾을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을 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투쟁으로 찾은 정의는 진정한 정의가 아닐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정의는 사랑과 배려와 존중 속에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나 투쟁이 불가피할 때도 있습니다. 바로 그때가 그중 하나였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화두, 나의 정의를 세워라, 이 말씀을 붙들고 사직단 앞을 지나는데 문득 번개처럼 제 머리를 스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정말 순간적인 일이었는데요. 그와 동시에 제 머리가 상쾌해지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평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한 형상이 머릿속에 스쳤다가 사라졌습니다. 가까운 버스 정류소 의자에 앉아서 그 형상을 되돌려 보았습니다. 명확하지는 않으나 내 눈앞에서 그 형상이 한 극점에서 세상을 감싸듯 비추더니 순간적으로 마치 봄날의 아지랑이가 꿈틀거리는 것처럼 저를 감쌌습니다. 순간 몸 전체가 밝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몸이 밝아진다는 느낌을 받은 것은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희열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순간 오메가 포인트라고 외쳤습니다.
오메가 포인트는 프랑스의 예수의 신부이면서 고생물학자인 테야르 드 샤르댕이 지어낸 용어인데요. 그는 진화의 궁극점이 오메가 포인트고 그것을 실현한 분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했죠. 화면에 제가 그와 관련한 간단한 문구를 좀 적어놨습니다. 테야르 드 샤르댕이 우리가 자신을 실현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첫째는 우리 자신에게 중심을 둬야 된다. 센터가 우리 자신이다. 둘째는 다른 사람의 중심을 둬야, 이걸 decenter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셋째는 더 위대한 존재의 초중심을 둬야 한다. 초중심은 supercenter죠. 더 위대한 존재. 이게 오메가 포인트이고 어, 이분에게는 그리스도가 오메가 포인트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테야르 드 샤르댕의 그런 의미의 궁극점이 아니라 조금 다른 의미의 궁극점이 저한테 와 닿았습니다. 사랑과 진실과 선과 정의의 궁극점, 거기에 다다랐다고 느꼈을 때 느껴지는 그 상황 또는 전체 세계를 보는 눈, 밝아지는 눈, 이런 상황을 저는 오메가 포인트라고 어, 받아들이고 그 당시 오메가 포인트에 내가 이르렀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제가 경험한 오메가 포인트는 현실이지 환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주에서도 지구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일하지 않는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천문학자들은 광대한 우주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찮은 지구를 이야기하죠. 그러나 우주가 광대하고 지구가 하찮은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는 데 전혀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함께 우주로 가보고 지구로 가봅시다. 거기서 하나님의 정의를 찾아봅시다. 화면의 사진은 지구에서 밤하늘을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왼쪽 것은 마치 야영한 사람이 밤하늘을 찍은 것처럼 보이죠. 은하수가 가운데로 쭉 흐르고 있고요. 오른쪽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천체 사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교하게 보이는데요. 중간중간에 점점이 박혀 있는 것들이 보이죠. 이게 별인데 이 별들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드문드문 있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거의 모든 공간을 꽉 채울 정도로 촘촘히 박혀 있습니다. 이 별들은 전부 우리가 매일 보는 그 태양과 같은 그런 성질의 별들입니다. 이 별들이 우리 은하에는 무수히 박혀 있는데요. 이 별들을 좀 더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그림을 보겠습니다. 앞 화면에서 수없이 많은 별들을 봤는데요. 그걸 위쪽에서 전체를 조망한 사진이 이겁니다. 우리 은하의 전체 모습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은하의 크기가 얼마나 하냐면 오른쪽에 보면 그 크기를 추정해 놓았습니다. 지름이 약 십만 광년, 그러니까 빛으로 십만 년 가야 겨우 도달할 수 있는 정도 크기입니다. 이 거대한 은하에는 엄청나게 많은 별들이 있습니다. 지금 예상하기로는 약 삼천억 개의 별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도 추, 추정한 겁니다.
이 삼천억 개의 별이라는 건 우리 태양을 하나로 본다면은 태양 같은 별이 삼천억 개 정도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면 각 태양에는 마치 우리 지구처럼 행성이 있겠죠. 물론 있는 태양도 있고 없는 태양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하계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별이 있고 그 별 중에 상당히 많은 행성이 있을 테고 그 행성 중에 또 많은 위성이 있을 거예요. 이 우리 은하에는 상상할 수 없는 별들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우리 우주에는 우리 은하 같은 이런 은하가 이천억 개 이상 있다는 것이 천문학자들의 추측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 우주의 별이 얼마나 많겠어요? 추산해 본다면 우리 지구에 있는 모든 모래알을 합한 것보다 더 많다. 한 두 배 내지 세 배 좀 된다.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은하 또는 우주가 광대한데, 그러면 우리 지구는 여기에서 어디쯤에 있을까? 오른쪽에 은하의 중심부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선이라고 적힌 곳이 있죠. 선. 우리 태양계가 거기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구는 그 태양계의 한 점 주위에 있겠죠. 아마 이 정도 생각하시면 우리가 사는 지구가 이 전체 우주에 어느 정도에 있는지 또 어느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그림에서는 지구를 볼 수가 없습니다. 단 하나의 점으로도 볼 수가 없어요. 태양은 하나의 점으로 보이는데 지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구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입니다. 동그랗고 아주 아름답죠. 색깔도 다양하고요. 남북 아메리카의 모습과 태평양, 대서양 눈에 띄죠. 그 오른쪽 위에 달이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상당히 크게 보이죠. 그러나 사실은 이 우주에서 볼 때 이건 한낱 조그마한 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사진 속에서 붉은 띠 모양의 빛이 햇빛이고 그 햇빛 가운데 조그맣게 보이는 점이 바로 지구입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 년에 태양계의 맨 변두리 위성인 해왕성 부근에서 미국의 보이저 일 호 인공위성이 찍은 사진입니다. 당시 이 보이저 일 호는 태양계 바깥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칼 세이건을 위시한 미국의 나사 과학자들이 태양계를 한번 찍어보자 해서 태양계의 위성들을 전부 찍었는데요. 이때 찍힌 모습이 바로 이 지구의 모습인데요.
이건 자세히 보아야 보일 정도 겨우 조그만하게 보입니다. 그 주위에 또 수성도 있고 금성도 있고 목성도 있고 토성도 있는데요. 이렇게 햇빛 사이에 조그마한 알갱이로 지구가 보입니다. 어, 지구는 다른 위성과는 달리 생명체가 살고 있기 때문에 공기도 있고 그래서 좀 푸르스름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지구를 창백하고 푸른 점 이렇게 이름을 붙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창백하다는 표현이 참 중요합니다. 아마 창백하다는 것을 통해서 지구에 대한 연민의 정을 느끼게 해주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칼 세이건이 그의 책 창백하고 푸른 점에서 이 지구에 대한 나름대로의 감상을 얘기한 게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 내용인데요. 그 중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그 정의가 우리에게 와 닿은, 그러니까 칼 세이건에게 와 닿은 표현이 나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 표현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책이 칼 세이건이 지은 창백한 푸른 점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칼 세이건이 한 아주 멋진 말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정의와 상당히 와 닿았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주라는 광대한 스타디움에서 지구는 아주 작은 무대에 불과합니다. 인류 역사 속의 무수한 장군과 황제들이 저 작은 점의 극히 일부를, 그것도 아주 잠깐 동안 차지하여 영광과 승리를 누리기 위해서 죽였던 사람들이 흘린 피의 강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위대한 척하는 우리의 몸짓, 스스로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가 우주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망상은 저 창백한 불빛 하나만 봐도 그 근거를 잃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우리를 둘러싼 거대한 우주의 암흑 속에 있는 외로운 하나의 점입니다. 그 광대한 우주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안다면 우리가 스스로를 파멸시킨다 해도 우리를 구원해 줄 도움이 외부에서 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지구는 생명을 간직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적어도 가까운 미래에 우리 인류가 이주를 할 수 있는 행성은 없습니다. 좋든 싫든 인류는 당분간 지구에서 버텨야 합니다. 인류의 자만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멀리서 보여주는 이 사진입니다. 제게 이 사진은 우리가 서로를 더 배려해야 하고 우리가 아는 유일한 삶의 터전인 저 창백한 푸른 점을 아끼고 보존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칼 세이건은 우주와 그 속에서 하나의 점처럼 가냘프고 푸르게 빛나는 작은 지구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연민의 정을 느꼈고 또 한편으로는 그 지구에서 사는 우리가 서로 배려하면서 이 지구를 잘 보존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광활한 우주에서 지구 또는 사람에게 아무런 도움의 손길도 기대할 수 없다고 말한 칼 세이건의 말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사직단 정문 앞 정류소에 앉아서 보게 된 우주는 그렇게 아무런 도움이 없이 제멋대로 흩어져 있는 별들만의 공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거기에서 오메가 포인트라는 한 점에서 확산하여 온 우주를 휘감는 하나의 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칼 세이건은 그런 힘을 보려는 생각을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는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그렇듯이 무신론자였기 때문이죠. 눈이 있어도 보이지 않고 귀가 있어도 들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보려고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들리지 않죠. 저는 보고 싶었고 듣고 싶었고 찾고 있었기 때문에 오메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그 궁극의 점을 보았고 또 거기에서 빛이 온 우주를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칼 세이건이 비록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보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우리의 귀를 번쩍 뜨이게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더 배려해야 하고 우리가 아는 유일한 삶의 터전인 저 창백하고 푸른 점을 아끼고 보존해야 한다는 책임감, 그 책임감이 우리에게 있다는 그 말이, 이게 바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비록 하나님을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우주에게 내려주시고 있는 당신의 정의가 마음이 열린 사람에게는 그대로 전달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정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지구를 향한 것만이 아니라 우주 모든 사물과 생명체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지구에서 사람을 만드시는데 백삼십칠억 년이 걸렸습니다. 아마 다른 태양계의 어떤 행성에서는 그보다 더 적게 걸렸거나 또는 더 많이 걸릴지 모릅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그 모든 생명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배려하면서 너희 땅을 거룩하게 만들어 행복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라는 점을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창백하고 푸른 점을 비추는 빗줄기처럼 하나님의 능력의 빛이 우주의 모든 별과 달을 두루두루 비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지구가 있고 우리가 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 하나님께서 주신 화두를 이천십육 년 겨울에야 깨닫고 또 제가 해야 할 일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후 삼 년에 걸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물이 언약책입니다. 이 책을 기록하면서 끊임없이 제가 궁금한 것을 하나님께 여쭈었고 하나님께서는 영감으로 제게 답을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과 제 혼이 소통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답해 주신 바를 그대로 적었다고 믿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제 이성이 개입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달리 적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결코 큰 왜곡은 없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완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인간의 말로 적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화면에 보여드린 책이 바로 그 언약책입니다. 제가 이 책의 저자 이름으로 제 실명을 쓰지 않고 하리다라는 이름을 사용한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 이름으로 발표하는 것이 감당이 되지 않기 때문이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살겠다는 다짐의 뜻으로 하리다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됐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고 하나님이 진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짓말에서 해방되어 진실한 사람이 될 것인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그 기본적인 내용이 언약에 기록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실천적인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사람이 되겠다고 약속을 해야겠죠. 하나님을 현실적으로 볼 수 없으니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약속하면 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바로 당신 옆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속이지 않고 결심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미 진실하게 살겠다고 결심한 동료들 앞에서 그 사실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뜻을 함께할 사람이 연대할 계기를 만드는 것이 됩니다. 이 고백의 범위가 여러 사람에게 확산되도록 함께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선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선한 자리에 옮겨주셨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그것은 저에게 진리를 말씀해 주신 하나님은 선한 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을 유익하게 해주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실한 사람이 됨과 동시에 선한 사람도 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진실한 사람, 선한 사람이 되면 당연히 하나님의 정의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이 자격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로 진실하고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이렇게 해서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현실적으로 진실하고 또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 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에 부딪히면 묵상과 기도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는 여럿이 모여서 의논하는 편이 더 좋습니다. 먼 길을 갈 때는 함께 가는 사람이 꼭 필요한 법입니다.
연대할 만한 사람이라면 자주 모여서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찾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산하는 일을 의논하기 바랍니다. 이 일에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기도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은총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서툴지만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멋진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런 방법을 제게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말씀은 개인의 영혼 구원에, 구원의 모든 것을 걸지는 않습니다. 나와 내 가족과 내 이웃과 인류의 삶을 지금보다 더 낫게 만들기 위하여 나와 우리가 취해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언약의 결론은 세상을 더 진실하고 선하고 의롭게 만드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며 죽음에 이르렀을 때 평안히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길이 이 세상에서 더 가치롭고 유익한 삶을 행복하게 살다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하리다 방송을 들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언약을 읽으시고 그 내용대로 사는 노력을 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중에서 하리다 방송이나 언약 보급 또는 하나님 말씀 전파에 동참하실 분은 지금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 사업을 후원해 주실 분은 화면에 적힌 계좌로 후원금을 송금해 주시면 방송 등 사업을 수행하는 데 보태어 사용하겠습니다. 언약책을 기부해 주실 분도 같은 후원 계좌로 책 대금을 송금해 주시면 언약을 구입하여 청소년들을 교육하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자녀를 빛의 일꾼으로 양육하기를 원하시는 부모님은 저희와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메일 주소는 화면에 적어두었습니다. 이 주소로 뜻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상담에 나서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주위에도 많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